갓나 새끼.
으, 따거라. 아, 따거라.
와, 이거
으.
나 저 에비 데려와야 되는 거 아니니? 야, 에비 데려와야지 뭐해. 등대야, 너가 담당했잖아. 아니, 임마 뭐하노, 이거. 하, 그럴 거면 그냥 나한테 맡긴 하니까 내가 들어갈 수 있게. 야, 습격 너무 질질 끌린다. 나 너 데려온 줄 알았네. 뭐야! 에비야! 에비야! 소야! 에비야! 에비야!
내 몸에 손대지 마. 소름 끼치니까. 내 이름 부르지 마.
에비야! 에비야! 소야!
듣기 싫으니까.
에비야! 에비야! 에비야!
네가 원한다고 사랑.
내 잘못했어! 에비야, 어디가 혼자? 에비야, 일로와! 에비야, 착하지? 오, 근데, 근데 루트는 맞는 루트야. 오, 에비가 우리보다 운전 잘함.
<laughs>
<laughs> 오, 새끼, 이거 피날레 맡겨도 되겠는데?
아빠 버프 받았나?
와, 에비야, 저게 가능한가 한번 보자, 에비야. 가자! 가자, 에비야!
거기다 별까지 떼면 레알 레전드 아닌가요?
와.
에비, 에비, 에비야?
별까지 딱 떼고 착륙하고.
야, 에비 멍청한 새끼, 이거. 뭐하노, 여기서. 거기 아니야! 옆이, 옆이야, 옆! 옆에 길, 에비야.
<laughs> 폭포 샤워.
오, 돌렸어, 핸들 돌렸어. 핸들 돌렸어.
오, 핸들 돌린다.
그리고, 그리고, 저 새끼 어디 가냐? 아, 에비 새끼 어디 가?
<laughs>
아오, 같이 가자, 같이, 같이, 같이.
아, 개쌍 마이웨이. 간지난다.
날아! 날아!
Finish him! Finish him!
갓나 새끼.